아! 와! 아! 아우! 자, 그럼 오늘의 게임 산나비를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한국 게임이고요. 어떻게 하는지 아직 모릅니다. 해볼게요. 난이도 중간에 변경 가능. 매우 어려움. 단 한 번의 피해로 사망.
상용답게 매우 어려운 각이다.
나 하용인데. <laughs> 한 번 죽으면 죽는데잖아. 어떡해 이걸. 어려움 해봅니다. <laughs> 에힘, 난 멋있는 군인이다. 아빠, 오늘은 군인놀이 하자. 한 명이 대장님을 하고 다른 한 명은 부하를 하는 놀이야. 내가 대장님 해도 돼? 응? 안 되는데. 내가 대장님 하고 싶어. 안 되는데. <laughs> 물론이죠, 대장님. 아사, 이제부터 난 대장님이다. 아빠, 나한테 철호랑이 빌려줘. 대장님은 그거 가지고 다녀야 돼. 이거 말하는 거지? 응, 철호랑이. 헤헤, 고마워 아빠. 왜 귓속말로 얘기하는 거야? 아빠도 참, 그야 지금은 내가 대장님이니까. 에헴, 난 이제 완전 멋있는 대장님이다. 누가 봐도 대장님이지. 대원, 날 따르라. 싫은데. 아빠 극한 직업이네. 무슨 이하나야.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기다리고 있었다네, 대원. 절 찾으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래, 귀관에게 주어진 아주 아주 막중한 임무가 있기 때문이지. 그건 바로 산딸기 대원은 구출하는 것. 아니 왜 이렇게 높이 있어? <laughs> 나쁜 악당의 음모에 넘어간 산딸기 대원은 그만 뒷동산 위에 갇히고 말았지. 뒷동산은 절대 만만한 것이 아닐세. 아주 아주 강력한 공룡들과 무시무시한 용암으로 가득하지. 아빠, 용암은 아직 못 만들었으니까 적당히 있는 척 해줘야 돼, 알겠지? 아무튼 위기에 빠진 산딸기 대원을 구출할 사람은 귀관뿐이네. 귀관은 천무하적 정군예인이기 때문에 <laughs> 이 대장님은 귀관 임무를 잘 완수할 수 있으리라 믿는다. <laughs> 나 아니거든. 가보자고. 제군, 임무는 잘 되어가고 있나? 좋은 소식이 하나 있네. 그건 바로바로 제군을 도울 야옹이 대원이 준비되었다는 것이다. 냐옹. 내가 유심히 관찰한 결과 이 야옹이 대원은 아주 아주 귀엽다. 임무가 힘들다면 이 야옹이 대원을 쓰다듬고 힘내게. 그보다 제군! 용암 안 밟고 있는 거 맞겠지? 이제부터 야옹이 대원이 감시할 테니 조심하게. 무슨 나야, 나랑 다른데. 우와! 아! 밟았어. <laughs> 한 번 밟았어. 아, 밟은 거 봤다 얘. 아무래도 용암을 밟은 걸 들킨 것 같군. 어떻게 할까? 다시 시도한다. 적당히 넘어간다. 적당히 넘어간다.
Nope.
안 된대. <laughs> 칫, 무전기. 숨바꼭질 아니 혹시? 무전기 놀이 할 시간이야. 서로 안 보이는 곳에서 얘기를 나누는 놀이야. 이제 납치당하겠다. 그건 꽤 마음에 드네. <laughs> 왠지 아빠가 재능이 있을 것 같아. 그치? 재밌겠지? 내가 저기로 가서 아빠한테 무전할게. 아빠 무전기는 하나만 가져왔다. <laughs> 아빠 가져올게. 아니야, 아빠는 산딸기 대원을 구출하느라 고생했잖아. 아빠가 이거 써. 내가 하나 더 가져올게.
잠시 후.
아, 아빠 내 목소리 잘 들려? 응, 잘 들려. 아빠, 아빠, 아빠 대박. 집에 엄청 큰 시계가 생겼어. 아빠가 갖다 놓은 거야? 아빠는 그런 걸 본 기억이 없는데? 여기 뭐라고 적혀있다. 산나비. 산나비가 뭐야? 헉! 딸, 아빠 말 잘 들어. 지금 당장 집 밖으로 나와. 지금 당장! 산나비가 뭔데? 뭐라고 했어? 아빠 목소리 잘 안 들려, 히히. 아빠 근데 이 시계 고장났나봐. 시간이 거꾸로. 헉! 지금 당장 집에서 나와. 내 말 들려, 딸? 젠장! 타임머신인가봐. <gasps> 폭탄이었구나. 왜? 난, 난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왜 그래? <laughs> 아니, 아나 죽은 게 아니잖아. 저거 아나 아니잖아! 이제 딸을 죽인 놈을 찾아서 복수를 하러 가는 건가? 하, 이 아기 봐라. 경우 없는 아기. 여기가 네 안방이냐? <laughs> 철아, 가만히 있어. 겁먹을 거 없습니다, 형님. 제가 있지 않습니까? 네가 어떻게 볼 상대가 아니에요. 형님, 걱정 꽉 붙들어 매시고요. 그냥 제가 저 아기 목 뽑는 거 구경이나 하십시오. 오늘 넌 인자 만난 거야, 베이비. <laughs> 네가 올래? 아니면 내가 갈까? 네가 와라. <laughs> 아! 저번에 내가 분명 뻥. 너 뭐야, 피했어? 그거를? 기가 막힌데! 오랜만에 쓸만한 손님이 찾아왔잖아. 선수끼리 통성면은 필요 없겠지. 한번 더럽게 놀아보자고. 더럽게 노는 게 어떻게 노는 건데? 이야! 홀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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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죽어라, 이 녀석! 여기가 이 꼬라지가 된 이유를 알겠군. 남긴 말은 그게 전부인가? 내 앞에서 목소리 깔지 마! <laughs> 또 깔아야지. <laughs> 훈련 마지막 점검입니다. 정면의 게이트 앞에 서시면 종합 기능 테스트가 시작됩니다. 최고 기록은 십이 년 전 준장님의 기록인 이십육 초입니다. 아니 준장님 이십육 초 만에 테스트 통과라고? 이거 실화야? 아 잠깐만 준장님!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왜 초초기화 안 해줌! 준장님 진짜 퇴물됐는데요? <laughs> 일 분 십팔 초. 고생하셨습니다, 준장님. 다시 한번 테스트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너무해! 다시 해봐? 알았어, 다시 도전한다. 준장님 자존심이 있지? 와, 그래도 많이 줄였어. 다시 한번 테스트하는 것을 권합니다. 한 번만 더 해보자.
준장님 돌아가셔서 산딸기나 드십시오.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오십팔 초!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 다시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laughs> 나이가 들었는데 이거 어쩔 수 없지 않을까? 오, 나 나름 잘 가고 있는데요. 어머! <laughs> 알고 떨어진 거야. <laughs>
준장님 그냥 복귀하시지 말인다. 단 애들 보내겠습니다.
아니다, 내가 할 것이다. 이곳에는, 이곳 바닥 아래에는 온다. 뭐지? <gasps> 아!
아! 아!
잠시 후.
아, 탈출 성공 끝난 건가? 미쳤어요? 그런 말 하면 절대 안 끝나는 거 몰라요? 빨리 그 말 취소해요. 아직 늦지 않... <laughs> 진짜 왔잖아. 도망쳐요! <laughs> 한국 개인 맞구나. <laughs> 와! <laughs> 아야, 이거 왜 다? 아! 망한 것 같아요! <laughs> 아우! 넌 뭐지? 정체를 밝혀라. 귀먹었나? 정체를 밝히라고 말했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에? 사라졌다. 출발하자. 어? 불이 왜 꺼져 있어? 어? 고장난 차가 많은데? 뭐, 뭐야, 왜 차들이. 아, 저기 멀쩡한 차 한 대 있어요. 헉! 가, 감사합니다. 나가라. <laughs> 넌 나가라. <laughs> 뭐야, 이 녀석. 착한 놈이라며. 넌 대체 뭐냐, 우리들을 밟았나? 뭐야, 제가 여기를 조작할 수가 있는데? 아저씨, 안에 무슨 일이에요? 지금 차들이 전부 밖으로 집어던져지고 있어요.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뭐냐? 뭐야, 지는 날 수 있다 이거야! 지켜보고 있습니다. 금말이 이 차고의 작동을 막을 방법을 찾아라. 난 내 할 일을 하겠다. 아야, 뭔가 정신머리가 나갔는데 쟤? 아야, 나 이제 피가 없는데 두 칸밖에? 아야, 이제 한 칸이네! 아야!
잠시 후.
끝인가? 해치웠나? 우와다다! 해치웠다. 마샤! 모가지를 따버렸다 이 말이야. 깍! 아, 아저씨 괜찮아요? 그래. 서서서서 설마 아저씨 저스티스를 주주주 죽인 거예요? 죽였냐고? 처음부터 살아있긴 했나? 그게 무슨 뜻이에요? 처음부터 이상했어. 이 슈트의 은폐장 특수면허가 있어야 취급할 수 있는 물건이야. 개인이 입수할 수 있는 종류가 아니다. 이자와 싸우면서 한 가지 확실해진 게 있다. 어? 이, 이게 무슨... 그럼 이 사람은... 이건 사람 흉내를 내는 로봇이다. 그럴 리가 없어요. 저스티스는 분명히 존재하는 사람이라고요. 아까 셀카 찍을 때 봤어요. 분명 로봇이 아니었다고요. 그렇게 인간을 정교하게 따라할 수 있는 로봇을 만들 기술은 진정해 뭘 말하고 싶은지 아, 건지 안다. 이자는 분명 고도로 훈련된 칼잡이다. 로봇 같은 뻣뻣한 깡통이 절대 아니지. 이자는 아니 이것들은 적어도 한때 인간이었던 것들이다. 그럼 아저씨 말은 누군가 저스티스의 인격을 데이터화하고 복제했다는 거예요? 달리 생각할 도리가 없군. 중재잖아요. 이 사실을 조정해서 알게 되면 알아. 나라고 납득이 가는 건 아니다. 대체 누가 이런... 이 도시의 주인 마고그룹이겠지. 말도 안 돼. 사람들이 전부 증발하더니 이젠 금지된 기술까지. 산나비가 이 도시에 나타난 게 단순한 우연은 아닌 모양이군.
보자, 제 현실은 이쪽이네요. 바로 앞이에요. 딱 출발하자고요. 하지만 <laughs> 손가락이 마비될 것 같아, 친구야. 이거 마지막 체크포인트로 저장되는 거면 딱 여기까지로 저장되는 건가? 지금 얼마나 했는지를 모르겠네. 아, 여기가 삼이에요. 아니, 완결 안 나왔어요. 이거 얼리라서 뒷내용이 없어. 그럼 이거랑 챕터 사를 다음에 하자.